안녕하세요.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누르시면 거의 천만 원어치 컴퓨터를 총 세 분께 나눠드립니다. 그럼 구독 부탁드리고 영상 재밌게 보세요. 뾰롱! 십이월 이십오일. 아, 크리스마스! 어? 알아서 딱딱공. 오! 크리스마스에 온 걸 환영한다. 집에 저 혼자밖에 없어요. 함정을 설치해야겠어요. 오케이. 저 이제 저는 안전해요. <laughs> 아, 나 좀 도와줘, 빨리 빨리. 이거 좀 도와줘. 크리스마스 삭제.
너 언제까지 집에 틀어박혀만 있을 거야?
내일 무슨 날인 줄 알아?
쉬는 날. 선물이야.
고맙습니다.
선물이야.
어, 고마워.
선물이야.
저기 있는 거잖아. 야. 루돌프 아, 좋다. 아, 오늘은 크리스마스 아닙니까, 여러분? 그래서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러 갑니다. 하, 옷을 뭐 입지?
나는 사랑이 고픈 남자 투 보라고 한다.
정구 노래자랑. 이거 좀 도와줘.